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복되어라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그는 복되고 복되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뭄에 풀 마르듯 말라버렸습니다. 셀라. 드디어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였더니 주님께서는 나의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습니다. 셀라. 경건한 사람이 고난을 받을 때에 모두 주님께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고난이 홍수처럼 밀어닥쳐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를 재난에서 지켜주실 분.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니 나는 소리 높여 주님의 구원을 노래하렵니다. 셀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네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어 주겠다. 너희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분별 없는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아라. 악한 자에게는 고통이 많으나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사랑이 넘친다. 의인들아, 너희는 주님을 생각하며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정직한 사람들아, 너희는 다 함께 기뻐 환호하여라. 오늘 시편은 죄를 회개하는 참회의 시로 알려져 있지만 분위기 자체가 우울하거나 어둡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회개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게 해주는 시입니다. 시인은 죄를 고백함으로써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사람이 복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에는 뼈가 녹아내리는 듯한 고통이 엄습해오고 여름 가뭄에 풀이 마르듯 말라버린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여름 가뭄에 풀이 말라버리는 상황은 가히 재앙과 같은 상황입니다. 온몸에 진액이 빠져나가는 것 같은 고통이 이 죄를 숨길 때 그 사람에게 닥쳐오는 시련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이 하나님의 손으로 밤낮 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더욱 고통스러움을 견디기 힘듭니다.
이제 시인은 죄를 하나님 앞에 감추지 않고 털어놓습니다. 그렇게 죄를 고백하자 하나님은 시인의 죄를 기꺼이 용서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은 죄를 고백하는 것부터입니다. 시인은 죄를 덮지 않고 드러낼 때 하나님께서 죄를 덮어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고백하지 않는 죄는 끝까지 괴롭게 만드는 작용을 하지만 꺼내놓고 드러낸 죄의 참회는 말갛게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이제 경건한 자는 고난받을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생각할 겁니다. 자신에게 있는 연약함의 죄들과 고통스러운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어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회개와 드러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혼돈의 홍수가 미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재난에서 지키시는 피난처가 되실 겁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배운 것을 지혜의 말씀으로 알려줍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지시하시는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인을 지켜보시며 조언자가 되셔서 시인이 어디로 가든지 인도하시는 빛이 되실 겁니다. 우리는 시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본문에 복 있는 사람은 잘못된 길을 선택했을 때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돌이킴으로써 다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매우 힘겹고 어려워서 마치 말이나 노새처럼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 하는 짐승처럼 날뛰는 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길에 설 수 있도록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은혜를 구하는 경건하고 지혜로운 자들은 악한 길에 서 있어서 때로 고난을 당하더라도 자신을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열어놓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은혜를 덮어주시는 한결같은 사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계속해서 노새나 말처럼 재갈과 굴레로 억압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겠지만 주님을 의지함으로써 정직하게 자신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는 사람은 즐거움과 기쁨과 환호로 한결같은 사랑을 누리게 될 겁니다. 회개하는 경건한 신자는 우울과 비참함이 인생을 휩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받은 은혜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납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덮어주시는 은혜로운 신비를 맛보기 위해 우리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꺼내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겸손하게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감추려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짓누르시는 손길을 맛보지만 우리가 꺼내놓으면 꺼내놓을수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고 한없는 사랑으로 끊임없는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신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들을 낱낱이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한없는 사랑으로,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이 그 은혜 가운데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